안녕하세요. 이십구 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에서 구십팔 점으로 합격한 박선욱입니다. 저는 금융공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현재 이 학년 휴학 중입니다. 금융권 취업을 원했지만 구체적인 방향은 잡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은행, 증권사, 자산운용사 등 다양한 금융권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원했고 투자자산운용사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게 되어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후에 실제로 공부하는 과정에서 금융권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금융권 전공자이긴 하지만 기초 과목만 수강한 상태였어요. 세법 등의 영역은 모두 처음 접하는 부분이었고 금융상품의 개념 정도만 알고 있었던 상황이라 배경 지식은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두 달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 한 달가량은 하루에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 이 주에서 삼 주가량 시험이 남았을 때부터 하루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먼저 토마토패스의 커리큘럼만으로 모든 시험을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권으로 끝내기 책의 내용으로 모든 내용을 커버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아 금융투자협회의 기본서를 사야 할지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험을 쳐보니 괜한 걱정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권으로 끝내기 책의 내용과 강의만으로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높은 적중률이 장점입니다. 패스코드 모의고사와 교재에 부록된 최종 모의고사 이 회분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을 칠 때 같은 문제라고 생각되는 문제도 여럿 있을 정도로 적중률이 대단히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창호 강사님의 뛰어난 강의력입니다. 헷갈리는 내용을 대국수, 자콜선포 등으로 외우기 쉽게 해주십니다. 또한 해당 개념이 최근 이 년 동안 출제되었는지 여부도 알려주셔서 선택과 집중을 하기 수월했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이 어려운 이유는 깊이보다는 방대한 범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습을 할 때 헷갈리는 내용과 외우지 못한 부분을 한글 파일에 따로 정리해서 공부를 했고 컨트롤 F 찾기 기능을 활용해 공부 시간을 줄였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는 사지선다 시험입니다. 하지만 공부를 할 때는 오엑스 퀴즈라고 생각하고 모든 선지를 공부한 것이 제 고득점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유창호 강사님의 좋은 강의에 감사드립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수험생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모두 고득점으로 합격하셔서 자격증도 취득하시고 삼백 퍼센트 환급으로 용돈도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